피엔티네요. 자, 피엔티. 매수 가격은 사만 구천삼백 원의 비중 십 퍼센트입니다. 사만 구천삼백 원 비중 십 퍼센트. 자, 피엔티를 이 종목도 매수를 한 지난해쯤에 하신 것 같긴 해요. 매수 가격들을 보니까. 음, 그런데 이 회사를 매수하신 이유는 이제 한 가지죠. 이차전지 쪽을 보고서 매수하셨을 텐데, 앞에서 지금 삼성전기를 이제 설명드리면서 어, 이 기술주들 중에서도 이제 핀셋으로 뽑아서 주가를 올린다 이런 얘기 했었는데, 자, 이차전지도 좀 비슷한 양상이 예, 나타나고 있죠. 이차전지 그룹 아래에 속해 있는 종목들 중에서 일부 특정 종목들만 막 이제 올렸던 그런 장들이 이제 계속 됐었고, 그리고 피엔티, 피엔티의 경우에는 지난해 이천이십삼 년도에 주가가 칠월 달까지 주가 반등이 좀 있었어요. 하지만 그 이후부터 소외, 소외를 좀 당했거든요. 근데 최근에 뭐 수주 소식도 있고 하지만 이미 주가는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상승이 좀 이어져 왔던 터라 지금부터는 이제 이 이차전지 쪽에서의 성장, 성장 기대감은 좀 꺾이고 있는 그 시기라서 길게 끌고 가는 건 저는 좋은 방법은 같진 않아요. 그래서 지금 오만 원 정도 이제 가격대에 위치해 있다면 매수 가격이 사만 구천삼백 원이잖아요. 수익을 보고 나오겠다라는 것보다는 저는 손실 회복되면, 매수가 회복되면 그때 빠져나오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저는 좀, 어, 더 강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 저점을 조금 잡아주는 것 같긴 해요. 그런데 이게 저점을 찍고 장기 상승으로 가는 흐름이 아니라 단기 반등 이후에 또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그, 어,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매수 가격 회복 시, 반등 시 매수 가격 회복되면 그때 빠져나오는 게 좋겠다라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사만 구천삼백 원 반등 시 정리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